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오늘 주신 일용할 양식은 마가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아멘.
고난주간 수요일은 사랑과 배신의 날입니다. 여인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날이고 동시에 가룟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 계획을 세운 날입니다.
고난주간 수요일에 여자는 예수님에게 자신의 사랑을 표현했고 남자는 예수님에게 배신을 계획한 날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절부터 11절은 두 사람을 보여줍니다. 바로 남자와 여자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라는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는 흉계라는 방법밖에 없었지만 이조차도 민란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고민을 해결해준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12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과 서기관에게 기쁨이 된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 가룟 유다는 슬픔이요 아픔이 된 남자입니다. 세상에 기쁨이 된 사람이 예수님에게는 슬픔이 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을 즐겁게 하고 예수님을 슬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달리 예수님의 식사의 자리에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이 식사의 자리에 책망을 가져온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예수님께 깨뜨렸습니다. 향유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짐으로 예수님의 장사를 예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인은 300데나리온을 써버린 것에 대해서 책망을 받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이 여인을 책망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인을 칭찬하며 여인이 행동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은 기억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책망을 받는 사람이 예수님에게는 칭찬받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걱정거리가 예수님에게는 기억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의 기쁨이 될 수 있지만 예수님에게는 슬픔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는 책망을 받을 수도 있지만 예수님에게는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에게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에게 기쁨이 되는 우리 광주다일교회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여인처럼 주님에게 기쁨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